반갑다.
야, 되게 예쁜 옷을 많이 입었네.
콘텐츠 촬영하러 온 건가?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그거는 부수인 거고.
뭐 결혼하나 사회 봐달라.
아니야. 그냥 그 얼라이빙몹 공동 연출 좀 맡아줘. 왜? 아, 그러니까 내가 너무 혼자 계속 하니까 좀 뭐가 안 돼. 근데 빠르면 12월, 늦으면 1, 2월 부산.
몇 월에 안 돼?
그때 지금 부산 있잖아. 됐네 그럼. 끝났네. 그 녹화 왜 안?
내가 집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
알아. 안 그래도 3 때도 네가 이렇게 같이 했잖아. 연기는 솔직히 네가 했잖아. 나도 지금 머릿속에 있는 영상이 있는데 머리가 터질 것 같아. 이거 지금 제대로 글로도 좀 안 적어지고 이러거든. 공동 연출로 갔으면 해. 그때 그러니까 분야를 조금 나눠서.
하자 하고 뭐 그러니까 플래시몹 한 달 전쯤에 네가 마지막 판단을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다. 얘를 계속 같이 가야 되는지 안 가야 되는지. 왜냐하면 그때 내 상황이 어떨지 확신 없어서 만약에 한 달이 남았는데 같이 안 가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이다 싶으면은 그때는 내가 같이 다른 방법을 뭐 고안을 해줄 수는 있지. 그러니까 뭐 부산에도 다른 연출자들을 찾으면 되니까.
얼라이빙 몹을 했던 사람이잖아. 지금 그게 너무 필요한 거야. 그 안에서. 그리고 대부분의 거는 얼라이빙 몹이 내가 가지고 있었던 원칙을 웬만한 건 지키고 싶은데, 가장 바꿔야 될 거는 내가 이번에 궁극적으로 그냥 요거 얼라이빙몹 자체, 그러니까 이 작품의 목적 이런 거 말고 이번에 사람하고 작품하고 같이 잡고 싶지. 사실 그게 항상 어렵지만 이번에 같이 좀 해보고 싶어. 같이 하는 겁니다.
합시다.
자, 롤.
예. 아이고. 뭐지 이거? 이거 뭐? 안녕히 계세요. 경례. 경례.
저
경례.
쉬어.
잘 가시오. 바로.
근데 저 새끼 공이.